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매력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송추 오고개로 갑니다. 칠십오 킬로미터 정도 탈 건데요. 지금 햇빛이 비치지 않고 선선한 날씨라서 아주 샤방샤방 재밌게 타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의 멤버는 랄랄라 랄랄랄랄라. 공도로 계속 자전거 타고 왔는데 일행들은 저 멀리 가고 있고, 어, 괜찮지, 괜찮다. 으아 으아 즐거워송을 부르면서 여러분 지금 제가 저지 안으로 땀이 흠뻑 젖었어요. 이 백미터에 씨유가 있대. 씨유를 향해서 나도 찍고 있다는. <laughs> 여기 씨유에서 보급하고 갈 거예요. 헉, 우와! 스크류바 이거 알아? 오늘도 수고해주는 우리 대명이. 좀 천천히 가. <laughs> 괜히 뒤에서 한 대 맞았어. 아니, 인사해주세요. 이거 이거.
맛은 있네요.
오면서 강-, 공도여가지고 영상 촬영할 수가 없는 거야.
네. 네. 아, 저도 사진을 못 찍겠어요.
그래서 안 왔어. <laughs>
어느 포인트에서 웃는 건
아니, 내가 스토리에다가 내가 흰 집 어떠냐고 올려놨단 말이야. 근데 어떤 분이 나한테 <laughs> 천사 같아.
에? 천사 같다고 그랬어요.
봐봐, 천사 같아요.
전, 전사 아니에요? <laughs> 전, 전, 전사 같아요.
원래 이 아이스크림 먹을 때 이런 거 이렇게 하지 않아?
다 튀어, 다 튀어. <laughs>
저기 편의점에서 보급을 하고 이제 탈탈탈탈 털리러? <laughs> 아니, 털리는 건 아니고 음, uphill을 악명 높은 송추 오고개 uphill을 지금부터 제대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 무서워. 공도가 진짜 무서우니까 여러분 여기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절, 절로 가야 돼요. 이제 시작인 것 같은 느낌인데?
여기가 소머리 시작이래요. 엄청 힘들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가볼게요. 미시령만 하겠어. <laughs>
나 미시령 꼭 가보고 만다, 진짜.
안 가봤으면 말을 하지 마, 진짜.
<laughs> 나 진짜 미시령 가본다, 진짜.
진짜 안 가봤으면 말하지 마. 야, 배민이 형님도 그래.
대미 형님 미시령 가봤대요?
안 가봤대.
아,
송추 오고개 일 고개를 시작합니다.
그래요? 시작도 안 했는데.
아, 언제가 시작이야?
저기 보이네.
앞에 보이는 uphill이 지금 첫 번째 uphill이 시작되는 순간인데 가봅시다. 내가 요 오고개를 왜 온다고 했을까? 이렇게 오고개를 내가 왜 온다고 했을까? 지금 경사도 십일, 십일 점 오, 십일 점 팔, 십이. 내가 이거 uphill을 왜 온다고 했을까요? 여러분?
나이스.
나 어디 누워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가시죠. 네. 또 들어가시나요?
어, 내가 선두.
내 흰비비라서. 내 흰비비 어때?
그냥 살짝, 그냥 풀물 살짝 들었고 괜찮아요. 일단 뭐 안 다친 걸 다행으로 생각해야죠.
너 얼마 신발 봤어?
아, 누나 선발 그런 선발력이면 넘어지지 말았어야죠. 넘어지지 말았어야죠. 넘어지지 말았어야죠. 근데 진짜 내리막은 진짜 조심해야 돼요.
아니.
슬립 나기 때문에 브레이크 괜찮고 소리 안 나고.
그래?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나 너무 놀랬어요.
네, 놀랄만 하죠. 아, 그렇게 엄청 빨리 가길래 속도를 많이 안 줄이길래 누나가 와 드디어 신들린 코너링을 연마를 했나 보다.
가자.
아무튼 천천히 내려가요 진짜. 아, 완전 선해.
얘 무슨 조형물 같은데? 사진 찍을까?
오, 부담스러워하십니다.
혹시 협찬인가요?
정재명 협찬이요.
정재명, 정재명 협찬인가요?
네, 협찬 맞습니다. 먹고 힘내세요. 오늘 안으로는 집에 가야죠.
잘 먹을게요. 두 번째 어필하고 파워젤을 먹으면 무슨 의미가 있나요?
아니요, 전혀 의미 없어요.
그쵸? 왜 지금 쓰는 거야?
편의점 보급했잖아요.
그거 파워, 파워젤이랑은 다른 거잖아.
저요 그냥.
아니야.
내놔! <laughs>
<laughs> 아니야. 음, 맛있다.
대회 때도 그렇고 파워젤을 중간중간에 먹어줘서 그런지 다리에 쥐도 안 나고 잘 완주했어요.
음. 파워젤.
힘들어요?
어. <laughs> 보여요? 이거 힘든 게?
보여 보여.
<laughs>
송추 씨씨가 좀 가보진 않았는데 좀 빡세다고 하던데.
와, 나으리. 어, 나 양주 좋아하는.
그 양주 말고.
음, 그 양주. <laughs> 이제 또 어필이 있어?
송추역이 송추 씨씨. 하이라이트가 남은 것 같은데.
여기가 하이라이트라면 여기서 울어야 되나? 네. 우리 여기 좀 쉬었다 갈까?
여러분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laughs> 날씬한 몸매를 원하신다면 동네에 있는 이런 운동기구를 활용해서 운동을 하세요.
음.
이것도 제가 <laughs> 다 의도한 거예요. 일종의 퍼포먼스. 여러분 이것도 하세요. 가끔씩 허리에서 삐그덕삐그덕 소리가 날 수 있는데 이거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거니까 여러분 저처럼만 이렇게 운동하시면 날씬한 몸매가 금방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운동을 다 하고 꼭 이렇게 비씨에이에이를 챙겨서 드셔야 되세요. 그래, 이 맛이야. <laughs>
이제 시작인가 봐요. 네.
이제 uphill이 시작되었어요. 여러분, 오늘 지금부터 저 자신과의 싸움이 시작이 됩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uphill. 오늘 하이라이트 uphill이에요. 이 uphill을 제가 끌바 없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산 너머 행복에는 다운힐이 있겠지. Uphill 십사. 오늘 흰 빕을 입은 매력이는 어떤 구독자님이 천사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천사는 이런 uphill 따위 힘들어하지 않아. 난 천사니까. 백십육. 다 가는 데를 내가 못 갈 순 없지. 다 가잖아. 이 uphill만 넘으면 행복이 보여.
저기만 넘어갔을 때 또 있으면 난 칼리시 뺄 것이야.
와, 이야.
미쳤어.
쓰러질 거 이제. 그래, 올해도 건강하고 올해는 결혼해야지.
내가 힘든 거 아니었으면 바닥에 그냥 눕는 건데.
아직까지 그럴 그 이성의 끈을 놓지 않을 힘은 있다는 거네. 그렇네.
이거 뭐
씨씨에 치킨 같은데?
치킨이야, 치킨.
<laughs> 치킨인데?
아, 나 얼굴 괜찮아?
얼굴요? 피곤해 보여요 갑자기.
나 우리 엄마가 너무 속상해하는데 이렇게 쫄쫄이 입고 자전거 타면서 힘들게 운동해야 되냐고 엄마가 항상 그러는데. 근데 엄마 나 여기 올라왔어. 엄마 영상 보면 알겠지만 아까 엄마도 내가 이렇게 올라오면서 성취감을 느끼는 거를 조금 인정을 해줬으면 좋겠어. <laughs> 그리고 자전거 옷 입는 것도 좀 예쁘게 봐줘. 네, 맨날 이거 입는다고 뭐라 하지 말고.
갑자기 영상 편지예요? 뭐예요? 갑자기 엄마 생각나.
엄마가 엄마가 너무 속상해서.
제가 가면 송추 씨씨 그 비석 있어요.
어우, 시원해. 여러분, 저는 지금 다운힐을 하고 있어요. 송추 씨씨 올라왔다가 내려가는 다운힐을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 여기 다운힐 굉장히 위험하니까 여기 오시게 되면 여러분 진짜 조심히 라이딩 하셔야 되세요. 그렇지만 여러분, 저는 오늘 송추 씨씨 정말 노끌발 했습니다. 노끌발. 와, 너무 힘들었는데 아마 아까 재명이가 좀 파워젤 먹지 않았으면은 못 올라왔을 거예요. 아우. 아우. 끝인가요? 잘 가요. 인사는 못해요. 끝인가요?
얼굴 꽂혔어. 어떡해.
마네킹 켰어요?
어. 얼굴 꽂혔어.
안 돼.
<laughs> 진짜. 어쩔 수 없이
얼굴로 먹고, 얼굴로 먹고 살 사람인데.
택시 타고 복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까지 라이딩 하려고 했는데 제가 얼굴도 이렇게 다치고 자전거도 틀어져 있어서 어쩔 수 없이 택시를 타고 복귀를 할게요. 정매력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